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이일 일요일 아침 일곱 시, 아홉 시 사십칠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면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글을 올려놨는데 어제 우리 종가매매 금요일날 케이이씨로 대응했습니다. 케이이씨는 에스아이씨 전력 반도체 관련주, 또 자동차 반도체 관련주인데, 아, K칩스법이 삼월에 통과된다 그러면 이 반도체와 관련해서 한번 움직일 수 있는데요. 지난 금요일 날 너무 우리 장이 완전히 하락을 했습니다. 아, 테마도 별로 없고 전체 분위기가, 아, 이 돌아오는 월요일 날 내일부터 또 상승할 만한 어떤 기미도 별로 보이지 않고 또 코스닥이 칠백팔십팔 포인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팔백 포인트 밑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이천삼백구십사 포인트로 코스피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천사백 선이 깨진 상태인데 월요일날 우리 지금 현재 관심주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일단 케이이씨 종가 매매로 이렇게 대응하면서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금요일날 갭 하락에, 아, 갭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또 한번 갭이 있어가지고 두 번의 갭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다시 이 수급이 좀 들어온다 그러면 빨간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상승해서 이 갭을 메꿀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우리 지금 뉴욕 증시가 큰 폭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요. 미국의 고용지표가, 어, 이 상승을 해가지고 또 긴축이, 어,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데 실리콘밸리 은행 에스브이비의 이 파산 소식 때문에 지금, 어, 시장이 굉장히 불안한 요소가, 어, 강하게, 어, 지금 작용하고 있습니다. 서울하고 지금 뉴욕의 <clears throat> 시차가 열세 시간으로 이제 또 썸머타임이, 어, 시작됩니다. 이 십 일부터, 어, 열세 시간, 한 시간 이제 줄어들어 가지고 앞으로 아침에 뉴욕 증시가, 어, 이제 다섯 시에 끝납니다. 새벽 다섯 시에. 그래서 또 시작을 저녁 지금 열한 시 삼십 분에 하던 거를 열 시 삼십 분에, 어, 이 우리나라 시간으로 장이 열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썸머타임은 낮이 길어지는 여름철에 한 시간 앞당겨 가지고, 어, 저녁 때 해지는 시간을, 어, 늦추는 이런 제도인데요. 어, 우리나라만 지금 없고, 어, 미국 외에도 세계 칠십여 개국이 썸머타임을, 어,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주에 이 전체적으로 코스피가, 어, 이천사백 선을 뛰어넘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 같고, 어, 지금 이천삼백구십사 포인트로 금요일날 마감했는데 이천삼백오십 선까지 밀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미국의 물가, 아, 지표에 지금 소비자 물가 지수 결과에 따라서 씨피아이, 어, 결과에 따라서, 어, 우리나라 증시의 향방이 가늠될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어, 예상치를 상회하는 수치가 나온다. 그러면 삼월에, 어, 영 점 오 퍼센트의 빅스텝의, 어, 이런 그 금리 인상이, 어, 기정사실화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에스브이비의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 소식은 이런 금리 인상을 또, 어, 막을 가능성도 있는데요. 어, 자꾸 금리를 올리면 이런 은행이 파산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제롬 파월 의장이 의회에 나와가지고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어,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면서 외국인들이 지금, 어, 이 코스피에서 완전히 또 이탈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 우리 시장에, 어, 영향을 굉장히 미칠 거고요. 긴축 우려 속에서 지금 눈치 보는 장세로 이렇게 또 한 주간, 어, 보여지는데, 현재 금요일 날, 어, 장이 쭉 빠지면서 거의 지금 뭐 테마가 형성되지 않고 있고 거의 지금 호재 뉴스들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미국 중앙은행발 통화정책 리스크의, 어, 영향으로, 어, 지난주도 그렇고 돌아오는 내일부터, 어, 전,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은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주식시장에, 어, 단기적으로는 변동성 하락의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에프오엠씨를 그 앞두고 파산한 실리콘밸리 은행의 이런 영향들이 기준금리 인상폭에 좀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상당히 많은데요. 그러나 이렇게 그 파산을 했다. 그래서 또 제롬 파월이 금리 인상하는데 브레이크를 걸 가능성은 또 희박합니다. 그렇지만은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한다. 그러면 이런 은행들이 파산할 가능성이, 연쇄 파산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하는데 지금, 어, 상당히 그 갈등을, 어, 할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아이티 분야의, 어, 대출이 지금 많아서 실리콘밸리에 있는 은행이 기준금리 인상으로 이렇게, 어, 파산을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에스브이비의, 에스브이비의 예금 보호 안 되는 금액이 한 이백조 정도 되는데요. 이게, 어, 거의 뭐 시한폭탄 같은 이런 꼴입니다.
어, 한국은행은 지금 미국의 긴축 장기화가 된다 그러면 어, 우리나라 지금 원달러 환율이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천삼백이십사 원으로 금요일날 마감했는데, 어, 원달러 환율이 상-, 점점, 어, 약화되면서 천삼백 선이 지금 굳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삼월 들어서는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어, 이 결산 시즌이 됐기 때문에, 어, 거래 정지가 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은 건들지 말아야 됩니다. 뭐 흑자에서 주식을 샀더니 거래 정지됐다 이런 뉴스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결산 시즌에는, 어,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어, 갑자기, 어, 이 재무제표에, 어, 적정 그 이런 그 회계 법인의 적정선에 이런, 어, 회계 감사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비적정이라든가 또 한계 기업으로 이렇게 됐을 때는 거래 정지될 가능성도, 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어, 결산법인 감사보고서 제출 시한이 이제 도래하고 있는데요. 뭐 여러 가지, 어, 한계 기업들이 주가하고 거래량이 급변할 수도 있고 또 빈번하게 지분구조를 변동시킬 수 있고 외부 자금 조달을 하는 경우도 있고 감사보고서 제출을 지연하는 경우에 이런 불공정 거래에 대한 취약을 갖고 있는 한계 기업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삼월 달에는, 어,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의, 어, 지금 시중은행, 사 대 은행들 전부 시총이 뭐 거의 칠십 조 정도 날아갔는데요. 아무튼 지금 금리 인상한다 그러면서 전체 시장의 분위기, 월스트리트의 대형 아이비들, 대형 은행들이 지금 현재, 어, 이 실리콘밸리의 에스브이비가, 어, 또 대량 매도한, 보유한 증권을 대량 매도한 바람에 이 에스브이비의 파산이 일어났고 여기에 시총들이, 은행주들이 굉장히 지금, 어, 안 좋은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케이이씨를 종가매매 종목으로 가져가고 현재는 관심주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스마트 팩토리가, 어, 지금 현재, 어, 티라유텍 때문에 또 이렇게 상한가 치면서 이차전지 특화 패키지 서비스를 선보인다는 소식 때문에, 어, 티라유텍이 이와 같이 상한가를 치고 올라왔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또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들 조금 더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필요한데요. 내일, 어, 우리 시장을 끌어올리기에는 지금 뉴욕 시장이 너무 빠져가지고, 어, 내일 좀 또 헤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에이아이 인공지능 다음에 움직일 만한 테마가 양자암호통신과 관련된 테마입니다.
아, 케이씨에스가 그래서 지금 현재 상한가를 치고 또 크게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케이씨에스 보시는 것 같이 상한가, 어, 계속해서 두 개를, 어, 이렇게 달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넷의 매각 이슈도 있고 또 국정원이 양자암호통신 제품에 대한 본격적인 그 심사 착수 논의 뭐 이런 소식 때문에 지금 현재는 케이씨가, 아, 케이씨, 케이씨에스가, 아, 상한가를 치고 올라왔지만 나머지들은 뭐 다 사-, 이 차익 매물들이 좀 나왔습니다. 드림시큐리티라든가 우리넷 이런 것들이, 어, 파란 양봉으로 마감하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또 알루미늄 관련해서도, 어, 디아이 동일이라는 이런 회사, 어, 보시는 것 같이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올랐습니다. 어, 개별 모멘텀으로 이렇게 올라왔지만요. 러시아의 알루미늄 주요 광물 수출을 무기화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디아이 동일이라든가 지금까지 올라왔던 조일 알루미늄, 알루코, 삼화알루미늄, 또 남선 알루미늄 같은 이런 종목들이 살짝 반등을 했는데요. 내일까지 이어가기에는 지금, 어, 그 힘은 뭐 그렇게 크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 팩토리와 양자 암호통신, 알루미늄주 요 세 개만 금요일날 좀 움직였는데 내일 그 수급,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올릴 만한 테마들이 거의 없다. 그래서 지금 현재 관심주는 없고 일단은 케이씨, 에스아이씨 반도체 관련주 종가 매매로 대응해서 가져가는데 이거, 어, 대응하고 내일 아침에, 어, 새롭게 수급이 들어오는, 어, 이러한 종목이 있으면 한번 대응해 보고요. 아니면 내일 월요일 날, 어, 이러한 수급이 들어올 만한 종목이 여덟 시 사십칠 분 전후로, 어, 채택했을 때 없다 그러면 내일은 아주 소극적인 자세로, 어, 매매를, 어, 하는 이런 방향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남은, 어, 이 일요일 저녁 시간까지, 어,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카톡으로 인사드릴 때 같이 또 한 주 활기차고 건강하고 또 화이팅 하면서, 어, 성공투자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